결혼 적령기에는 어떤 연애를 해야 되나요?
네.
어.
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첫 번째는 일단 상대와 내가 같이 미래를 그릴 수 있는지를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거든요.
네. 오. 음.
솔직히 되게 슬픈 말인데 감정만으로는 안 돼요.
음.
감정만으로 했다가 나이가 삼십오, 사십 이렇게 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
음.
음.
그거를 미루다가 인생을 같이 이제 설계하고 개척해 나가야 되잖아요. 집 문제, 직업, 가치관, 미래 어떻게 할지 계획 등을 세우지 않으면 지속이 불가능해요.
어, 가치관. 아.
사실 현실적으로 그러기 때문에 이 상대도 같이 함께 으쌰으쌰 할 수 있는 마음 자세가 준비되어 있는지 그걸 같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어.
두 번째는 이 사람이랑 있을 때 내가 진짜 내가 되어서 내 찐 웃음이 나오느냐.
음.
결국은 살면서 현실적으로 부딪히게 돼 있어요. 아무리 봐도.
네, 맞아요.
근데 그때 그래도 웃고 넘어갈 수 있는 게 찐 사랑.
좀 결과적으로 로맨스랑 현실적이 약간 섞어야 되네.
맞아요. 현실적인 것만 있으면 세상이 정말 비극이죠.
같아. 네. 맞아요, 맞아요.
딱딱딱, 어, 너는 이 사람입니다. 우리는 에이아이한테 <laughs> 맡기면 되는 거죠.
음, 음. 맞아. 그래서
진짜 이렇게 이 사람이 진짜 좋으면 뭔가 용서가 되잖아요.
아, 맞아.
에이.
살면서 갈등이 있을 순간에도 아, 나 이 사람 아니면 안 돼.
너니까.
어, 너니까.
음.
어, 이게 없고 내가 진짜 현실 조건만 봤을 때는 결혼해서 놓게 되죠.
그러니까.
그 현실 조건을 상실했을 때 이 사람을 놓아버리게 되기 때문에 둘의 균형을 꼭 맞추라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.
어, 어, 어. 네, 아, 역시 오늘도 미란다 법칙.